안녕하세요, J.K. Fun작소입니다. 이제 벌써 시리즈 네 번째 영상이네요. 정말 도색하고 말리고 어, 재미는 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돼서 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지난 여섯 번째 영상이었죠. 그때도 도색이 정말 잘 먹어서 너무너무 예뻤던 캐논볼, 그 캐논볼의 하이퍼 대쉬 욘쿠로 버전 캐논 D볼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이 캐논볼은 정말 이름에 걸맞지 않게 전체적으로 좀 둥글둥글하고요. 이 라이트는 돼지코같이 붙어서 정말 비틀이나 미니, 뭐 스파크같이 장난감 같은 귀여운 차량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새로 바뀐 캐논 D볼은 딱 봐도 작정하고 날카롭게 만들었다라는 게 보여질 정도로 선들이 굉장히 과격해졌습니다. 이 돼지코 같던 라이트도 메탈릭 실버로 길게 빼줘서 총신이나 포신처럼 보이죠. 이 차량의 주인공인 지미 코우지, 인상 장난 아니죠. 엄청 싸그러졌는데요. 저 지미 코우지의 더러워진 인상만큼이나 매우 날카로운 차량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지미 코우지 이름이 이 위에 보면 판쿠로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미 코우지로 알고 있었고, 이 위에도 보면 캐논볼이라고 써있는데 밑에 판쿠로라고 되어 있어요. 뭐가 맞는 건지 지금 약간 멘붕이 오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한테는 돌파구가 있죠. 카멜레온이라고 부르면 되니까. 이 캐논볼은 주인공인 카멜레온도 화장빨, 이 차량도 화장빨인 녀석인데요. 그럼 캐논 D볼은 어떤지 쌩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쌩얼도 많이 좋아졌네요. 지난 캐논볼 프리미엄 버전은 도색이 안 됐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색이었는데, 실제로 도색한 이 카울색에는 한참 못 미치지만 그래도 절대 도색 필수라고 얘기하기에는 나름 나쁘지 않게 뽑아줬습니다.
어, 도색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도색 정보는 티에스 오십이 Candy Lime Green, 엑스 십일 Chrome Silver, 엑스 십팔 Semi Gloss Black입니다. 스티커는 갓버닝 선 정도로 단출하네요. A파츠는 빨간색인데 이 녹색이랑 잘 어울릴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입니다. 차량의 완성된 모습이 궁금하시죠? 그럼 계속 봐주세요. 도색, 조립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색감 기가 막히게 잘 나왔습니다. 역시 Candy Lime Green은 어, 질린 것 같아요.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럼 일 차 도색 어느 정도 스프레이가 마르는 동안 샤시 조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ANNON D BALL, 도색, 스티커 작업 모두 마쳤습니다. 역시 제가 만든 역대급 미니카 중 하나였던 캐논볼의 리부트 모델답게 Candy Lime Green의 도색이 정말 잘 먹었습니다. 스티커는 전체적으로 무난한 편인데 딱 한 곳 이 앞쪽에 쪽 찢어진 눈을 표현하는 라이트는 살짝 기역자로 꺾이면서 붙여 들어가야 돼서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몇 번 뗐다 붙였다 하면서 자리를 간신히 잘 잡았네요. 도색도 스티커 작업도 크게 잘못된 곳 없이 진짜 잘 만들어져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만큼 도색이 쉬운 모델이란 뜻이겠죠? 전체적인 디자인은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사마귀를 닮기도 했고 에일리언 같은 곳에 나오는 녹색 괴물 같아 보이기도 하네요. 그런데 징그럽지 않고 멋있습니다. 이 뒷부분 배기구는 검정색 스티커로 구멍이 뚫린 표현을 해준 게 재밌네요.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마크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 옆에서 보면 한문으로 죽을 사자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 위에서 보면 숫자 사, 알파벳 E, Y, 암튼 어떤 함축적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 년 전 디자인의 캐논볼과 한번 나란히 놔볼까요?
시리즈의 다른 미니카들도 많은 변화를 줬지만 이 캐논 D볼이 가장 극단적입니다. 차체는 갓버닝썬만큼 앞쪽으로 많이 길어지고 디자인이 상당히 뾰족뾰족해졌고요. 이 둥글고 작은 앞유리는 극단적으로 더 작아졌습니다. 앞부분의 라이트 부분이 길어지고 은색으로 반짝거리면서 존재감이 더 높아졌고요. 앞바퀴의 이 펜더 부분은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더 뾰족해지고 이 사나운 눈매가 더해져서 더 강렬한 인상을 보여줍니다. 이 뒷부분의 이 네 개의 배기구는 훨씬 더 커지고 많이 넓어졌네요. 캐논볼은 항상 기대를 안 하고 만들었는데 어, 이번이 두 번째네요. 저번에도 그랬듯이 다섯 대의 시리즈 중에 이 녀석이 조립 후 완성도와 만족도에서 또 원탑을 찍었습니다. 이상하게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 밖으로 밀려나 있지만 만들어본 사람만 느끼는 이 완벽함은 뭐지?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미니카입니다. 지금까지 뭐 남자나 여자나 첫인상이나 객관적으로 볼 땐 별론데 만나보면 진짜 진짜 괜찮은 사람들 있잖아요. 이 캐논 D볼 딱 그런 좋은 미니카네요. 항상 기대치는 낮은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최고의 감동을 선물하는, 축구로 치면 크로아티아나 스웨덴 같은 느낌의 기대치를 항상 뛰어넘어주는 정말 정말 예쁜 캐논 D볼이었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시리즈 마지막이죠? 어렸을 땐 몰랐는데 엄청 예뻐졌네요. 그때 꼬실걸. <laughs> 스메라기 린코의 댄싱 디바인돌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